안녕하십니까 여러분, 강명도TV 자유조선 시작하겠습니다.
정치 논리로 지금까지 우리나라가 이제 정치 공화국 아닙니까? 저, 전라도 사람 많이 살고 있지 않습니까? 우리 전라도, 저 전라도입니다. 에이 더블백입니다. 제가 만약에 나가면은 이재명보다 못한 게 뭐가 있습니까? 이재명 잡으러 다니는 수사해야 할 사람입니다. 그러면은 토론을 하더라도 수사 차원에서 하면 되는 것이고, 그 다음에 또 잡으면 될 거 아닙니까 이게. 이재명이가 지금 국회의원이 되게 된다면 말이에요. 우리나라는 그대로 지금 국가 안위라든가, 그 다음에 국가 발전 문제라든가, 그 다음에 국가 수사 문제라든가, 그 다음에 국가 범죄 체제라든가, 모든 것이 다 뒤엉키게 돼, 돼 있습니다 이게. 그래서 이것을 제대로 풀어나가기 위해서는 이재명이가 국회의원이 돼서는 안 됩니다. 그래서 국민의힘에서는 잘 저 생각해서 지금 전략 공천을 할지 어떻게 할지 모르겠지만은 꼭 되실 분이 나와가지고 이재명만큼은 잡아야 됩니다. 근데 정치인 이 멘탈이 강하다는 것은 이게 사회적 비난 가능성을 모른다는 얘기거든요. 창피하다는 걸 모른다는 얘기예요. 그러니까 거짓말을 하고도 그냥 웃어버리고 막 등등 그러지 않습니까 이게. 그런데 이게 소시오패시라고 그러는데 이것을 그런 사람이 무서워가지고 오히려 피하는 사람들이 지금 굉장히 많아요 지금. 저는 심리학 전공을 했습니다. 멘탈이 강합니다. 잡을 수가 있어야 하게 되면은. 그래서 국민의힘에서 만약에 해준다면은 가서 제가 잡아가지고 잡아오겠습니다.
오케이, 파이팅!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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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우리 저 총경님 저도 지지하고 여론조사하면 저도 화이팅 하고 이제 한번 도전해 보세요.
예, 예. 아유, 감사합니다.
그 시청자 여러분들이나 국민들께서는 왜 갑자기 간첩 이런 이야기 할까?
예.
왜 그러냐면 지금 우리나라는 위기 상황에 있기 때문에 지금 북한이 미사일을 몇 발 쐈어요.
네. 그렇습니다.
벌써 열다섯 번째 쏘았습니다. 오늘까 어제까지 열여섯 번째 쏘고 있는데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세요.
예,
그것도 우리 한반도, 미국을 위협하는 게 아니라 우리 한반도 전역, 일본을 전역을 초토화시킬 수 있는 이런 미사일만 발사하고 있거든요.
예, 예,
그런데 또 간첩이 매수당해가지고 우리 국방부 합참의 그 전산망이 통째로 넘어갈 수 있는 이런 위기 상황에 있다는 것, 시청자 여러분들, 팬 여러분들, 국민들 잊어서는 안 된다는 겁니다.
예,
그렇기 때문에 오늘 우리가 한번 이걸 짚고 넘어가려고 제가 전 총경님이지만 다 모셨고, 자, 이번에 북한이 에스엘비엠을 쐈는지 아니면 그냥 중단거리 미사일을 동해바닷가에서 쐈는지 우리 정보당국이 밝힌 것은 신포 쪽에서 쐈기 때문에 에스엘비엠으로 추정한다고만 제가 뉴스 들은 건 그겁니다.
예.
그러니까 뭘, 뭘 쐈는지도 모르면 북한이 쏘면 에스엘비엠을 쐈는지 아이씨비엠을 몰랐다는 것 자체는 사전 준비 자체도 몰랐다는 거예요.
한심하죠. 예, 예.
북한에 쏘려고 하는 징후도 발견 못했다는 거 아닙니까?
그렇죠. 그래도 발전한 거예요. 예전에는 미상체라고 그랬거든요. 예.
또 지금 안 내려고 하다가, 근데 지금 더 웃기는 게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도 아시겠지만 좌파 언론들, 친여 매체들이 뭐라고 했냐면 아마 오월 구일 문재인이 퇴임하기 전까지, 청와대에서 나가기 전까지는 친서도 교환하기 때문에 아마 안 쏠 거다.
예. 예. 아, 참.
더 쏜다 이제. 문재인은 뭐라고 말했죠?
예.
김정은이 참 순진하고 선량한 사람이고 솔직한 사람이라고 해서 내가 이게 미사일 쏘면 솔직하고 대륙간 탄도미사일 쏘아도 그, 그런 솔직하지 않은 사람은 어떤 사람이 솔직하지 않은 거예요?
그렇죠. 예. 예, 예, 예. 그러게 말입니다. 이것은 이게
아니, 이 사람이 손, 순진하고 솔직하대. 근데 솔직하다는 건 청렴하다는 거 아니야?
근데
예? 거짓말 안 한다는 거 아니야?
그렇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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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자, 그러면 김정은이가 솔직하고 정말 청렴하고 순진하다면 김정은이가 지금까지 말한 것이 사실이라는 거거든. 그러면 문재인한테 산후 서대간이 제껴놓고 공식적으로 트럼프 대통령과 만나가지고 나는 문재인을 믿지 않는다.
그렇죠. 네,
저 사람은 왜 우리들이 하려고 하는데 자꾸 끼어들려고 하느냐.
그렇죠, 그렇죠,
그래가지고 판문점에 유월 달에 왔을 때 삼 차 만날 때 하노이회담 끝나고 유월 달에 불의에 왔죠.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문 닫아보는 거 봤죠? 잘 딱 나와.
받아, 맞죠. 네.
야야야야, 너 문 밖에 나가지도 못하고 닫아버리고 가.
그게요.
그런데도 문재인 대통령은 제가 비하하자는 게 아니라 스스로 자기 자신, 자기를 비난받게 만드는 사람이 문재인 대통령이라는 거예요.
예, 예, 예.
하루 남았으니까 아직도 문재인 대통령이죠.
그죠? 맞습니다. 예.
자, 그러면서 김정은이를 솔직하고 순진하다 그래.
그렇죠.
신뢰하지 않는다는 것도 그럼 솔직하게 받아들여야죠. 그럼 너 얼마나 거짓말을 많이 했으면 김정은이가 당신을 신뢰하지 않고 믿지 않는다.
그럼, 예, 예,
난, 난 문재인이 믿지 않는다.
네, 예.
또 신뢰, 그 사람 말 하나도 신뢰하지 않는다는 건 거짓말만 하고 있기 때문에 믿지 않는다는 소리 아닙니까? 간단히.
그렇죠.
그러면 김정은이 말이 다 솔직한 말이면 얼마나 거짓말을 많이 했으면 그런 김정은이가 문재인을 좀 놓고 저 미국 대통령이나 초일류 국가인 저 미국 대통령에게 나는 저 사람 안 믿는다.
예, 음,
그리고 왜 저 사람은 우리들의 이 만남에 자꾸 끼어들려고 하는지 모르겠다.
네, 네, 네,
오지랖이 넓다. 그리고 뭐라고 했어요? 미국과 한국이 만날 수 있는 이 조정자 역할, 자기가 그걸 하겠다고 하니까 오지랖 넓지 꼴지 말고 조정 이제 그따구 소리 집어치우라고 했는데도 계속 마지막 끝나는 날까지 자기는 미국과 한, 북한이 만날 수 있는 그 조정자 역할을 계속해서 하겠다.
네. 그걸 하겠다고 그랬지 않습니까? 네. 그렇죠. 예.
이 조정이 아니고 지금 내가 갑자기 지금 말이 생각 안 나는데, 자, 이렇게 했거든.
예. 강대국 입장에서 조정자 역할을 하는 것이지. 지금 당사자들이, 당사자인데 남과 북이 어떻게 조정자를 합니까, 이게. 그, 그것부터 틀린 것이고, 어, 문재인 대통령께서 지금까지 생각하는 것이 지금 북쪽을 너무 많이 생각을 해요.
그러니까 그리고
생각하는 것이 과연 우리 대한민국의 국-, 대통령인가, 북한의 대통령인가, 중국의 지금 속국에 있어서 하나의 왕인가, 저기 황제고, 그걸 생각하는 것을 지금 많은 생각을 해볼게 만들어 놓는단 말이에요, 지금. 대한민국 대통령이면 대한민국 국민을 위한, 그렇지 않았단 말이에요.
그 아직까지도 지금 뭐 김정은이가 솔직하다는 걸 봐요.
그리고 또, 예, 그래서 부, 예, 그렇죠.
근데 미사일 어제까지 쐈는데도 또 그래. 대륙간 탄도미사일 쏘고 이번에 또 쐈는데도 그래.
예, 예. 이, 이번에 무슨 저기 저 엔에스씨 거기도 내려가지 않았다고 그러죠 또.
네.
어, 회의하는데 그, 그것만 봐도 그렇고 참 이거 대한민국 대통령으로서 역할을 충실히 좀 해줘야 되는데 북에서는 아마 이것도 있을 거예요. 지금 그것은 제가 상상컨대 북에서 요구하는 것이 있어요. 오더를 줬는데 그 오더를 시, 제대로 시행을 하지를 못한 거예요. 그게 그 전 대통령부터 디제이부터 낮은 단계 영단계라든가 어, 예.
그렇죠. 그게 우리말로 번역하면 지시, 명령이라는 뜻이나 되거든요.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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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것을 제대로 위에서 계속 지시를 하는데 하지를 못하는 거예요, 이게.
그리고 자기 아무 말도 못하고, 근데 또 거짓말을 많이 해놓고.
예. 그렇죠.
네, 자, 첫 번째 거짓말.
그걸 하겠다 했는데, 예.
이천십팔 년 구월 구일, 구일구 합의서 만들었잖아요. 남북. 그리고 나서 문재인이 한 이야기가 있습니다.
예, 예.
우리 금년도 말까지, 이천십팔 년 말까지 휴전협정을 전쟁이 종식되는 종전협정으로 반드시 바꾸겠다.
음. 종, 그렇죠. 예.
이걸 약속해 줬는데 오 년이 지나도록 막 이거는 자기가 하는 게 아니라 이건 유엔군하고 북한이 맺은 자기가 어떻게 해.
예, 예. 그건, 그렇죠. 그렇죠. 뭐 안 되죠.
그러니까 김정은이는 그래도 그거라도 해줄까 생각했는데 안 하.
그것도.
그러니까 이것뿐만 아니고 북한에 유에스비 넘겼는데 북한에서 들어오는 이야기는 여기 뭘 담겼다는 게 아니라 휘황찬란한 설계도가 다 있었는데 이거를 자기 임기 동안에 해주겠다고 했다는 거짓말을 했죠.
네.
그래서 김정은의 분노가 샀고 말끝마다 거짓말만 하는 대통령.
네. 네.
그러니까 그냥 꿍꿍거리면서도 그냥 욕을 먹으면서도 아무 말도 못하고, 아니 미사일은 미사일이라는 말도 못하고 이거 간첩을 간첩이라고 말도 못하는 게 지금 이, 이 꼬라산이 되고, 그리고 자기 나갈 때는 자화자찬을 들어놓고 나갔는데 지금 고발 고소건이요.
그렇죠. 예. 말도 못하고. 음. 그, 다.
엄청납니다. 지금 지금 탈북민들이 제일 먼저 고발한 건 청년 그 배 타고 들어온 두 명 청년 예, 눈 토매고 포승줄로 묶어서 하루 만에 조사도 안 하고 하루 만에 오늘 잡았다면 그 다음날 보냈는데 그것도 판문점으로 몰래 보내다가 판문점에 있는 장교가 청와대다 문자 오늘 보낸다고 문자 보내놓은 거 기자가 찍어서 공개하는 바람에 그게 지금 세상에 나타났거든요.
배 타고 두, 두 명, 두 명 넘어가고 있죠? 그, 예. 예.
아니 잡아서 하루 스물네 시간도 안 돼가지고 꽁꽁 포승줄로 묶어서 북한한테 넘겨버리는 이게 대한민국 대통령입니까?
나타났죠. 예, 예, 예.
북한의 김정은이 하수인입니까?
이게 지금, 예.
할 말 있으면 해보라는 거예요, 제가.
지금 그것은, 예, 예.
하나 더. 대한민국 헌법에 한반도와 부속 도서에서 사는 모든 국민, 주민은 대한민국 국민이다. 이게 헌법에 나와 있는 거야.
그렇죠.
그러면 북한에 사는 사람 우리도 헌법에는 대한민국 국민인데 불법 반정부 단체가 불법으로 점거하고 있는 걸로 되어 있습니다.
헌법에. 그렇죠, 그렇죠.
헌법에.
예, 그렇죠.
자, 그러면 북한에서 일로 오는 사람은 대한민국에 들어오는 순간에 대한민국 국민이 돼.
예. 국민이죠.
그 사람이 거기서 사람을 죽였던, 강도질을 했던, 여기서 조사를 해가지고 사람을 죽였던 뭐든 북한에 알려서 어떤 사람을 죽였는지 조사 자료를 받아가지고 여기서 재판받을 권리가 있다는 거야.
예.
그런데 그건 조사도 안 하고 바로 북한에서 사람을 죽이고 넘어갔다니까 바로 꽁꽁 텀해가지고 보낸 것은, 그러면서 뭘 같이 보냈냐?
그렇습니다. 예.
그때 이천십구 년 제가 기억이 구월 달입니다. 아세안 정상회담 할 때 김정은 위원장님 반드시 우리 여기에 참여해서 절절하게 염원한다고 했던 그 편지와 함께 넘겼습니다.
그, 말이에요.
그거를 바로 북한이 공개해버렸어요. 최고의 위조를 다해서 모시겠습니다. 이게 대한민국 대통령입니다.
그게 정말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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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이렇게 말했어요. 그리고 또 저 위원장님이 못 오시겠다면 최룡해 상임위원장님이라도 보내주십시오. 이재명이가 하듯이 해도 되는, 내리, 내리면 됩니다.
예.
이제.
예, 예, 그렇죠.
이제 대통령이라는 말 붙이지 않아도 됩니다.
아, 안 보셔도 되죠.
이제는.
양산 갈 때 지금 양산으로 갈 것인지 아니면 지금 국립호텔로 갈지.
아, 참 정말. 이게 지금 이거 고소하면 헌법을 위반한 거 아닌 거야 이거.
예, 예. 그, 그렇죠. 뭐.
대한민국 헌법 위반한 거 아니야 이거.
그렇죠. 그렇죠.
아니 두 사람이 왔으면 조사를 충분히 하고 북한에서 증거자료 다 받아가지고 충분히 수사해서 여기서 재판받게 할 수도 있는데도 불구하고 하루도 안 돼가지고 그 사람들 판문점으로 그 다음날 넘겨버렸다는 거는
예. 예, 예. 참 내가 그걸 보면서 그때 봤었는데 이 가리, 가리고 갔지 않습니까, 이거?
이건 예, 분노가 되는 거예요.
가, 가리고 갔는데 얼굴을 딱 드는 순간 앞에 북한군들이 보이니까 그냥 주저앉아 버리더만요.
벌써 주저앉아버려요.
주저앉아 버리지 않습니까? 내가 그걸 보고 참 이게 정말 인권을 위해 지고 도, 도저히 인간으로 살 짓인가.
일반 평민도 이렇게는 하지 않는, 근데 그런 대통령직을 가진 사람이 이렇게 몰래 보내다 들켜가지고 이건 반드시 수사를 의뢰할 겁니다.
예. 예. 구조가 됐지 않습니까, 이거 지금.
아니 대통령이니까 지금 고소되자 형사고발 안 되잖아요 지금은.
그 말이에요. 예. 예, 그렇죠. 저, 어, 예.
이게 내일 모레 끝나면 아마 고소장 바로 접수될 것 같습니다.
그, 그, 그렇죠.
이거.
그렇죠.
그 검찰, 경찰은 반드시 낱낱이 벌써 조사 자료 다 봐가지고 누구 지시에 의해서 넘어갔는지.
예. 예.
근데 청와대에다가 그 장교가, 그 장교도 이제 신문하겠죠.
예.
조사하겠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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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이렇게 고소하게 되면 판문점 넘어가고 있다고 하니까 그래서 노출된 거지.
그렇죠, 그렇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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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렇지 않으면 누구도 모를 뻔했다는 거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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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렇죠, 그렇죠.
이게 종북 좌파 대통령의 모습이라는 거죠.
네.
이게 대통령이라는 이름도 올리기 싫은데 문재인 씨의 이, 이 얼마나 북한에 종속되고 얼마나 북한의 김정은의 바지가리를 잡고 어, 김정은의 오다에 충실했으면 이렇게까지 인권을 짓밟아버리겠냐.
그렇죠. 근데, 예, 예, 예.
그 두 청년의 운명에 대해서는 생각지도 않을 거라고요.
정,
이런 사람이 오 년간 대통령을 했다는 데 대해서 정말 수치스럽게 생각한다는 겁니다.
예, 올라가서, 예, 예. 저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 국민 전체가 이 문제에 안에서는 수치스럽게 생각해야 된다는 겁니다.
예. 네.
제가 볼 때는.
예, 예, 맞습니다.
참 이거, 이거 생각만 해도 말이에요.
정말.